안녕하세요. 시민이 행복한 도시 성남시로 여행을 떠나볼까요? 성남시에는 가볼 곳이 이렇게 많은데요. 그중에서 첫 번째로 남한산성에 가보도록 해요.
남한산성은 통일신라 시기에 축조되었고 조선시대에는 한양을 지키던 성곽이었습니다. 일제강점기에는 남한산성이 항일민족운동의 중심지로 부상하였습니다. 해방 이후 남한산성은 이승만 대통령에 의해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었습니다. 그 후 1971년에 도립공원으로 다시 지정되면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남한산성은 2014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이렇게 웅장한 역사를 가진 남한산성으로 여행을 떠나보세요. 두 번째로 가볼 곳은 바로 율동공원입니다. 성남시에는 공원이 이렇게 많은데요. 그 중에서 가장 많은 시민들이 이용하고 있는 율동공원으로 가볼게요.
율동공원은 1999년 9월에 개장되었습니다. 백제시대부터 밤나무가 많아서 율동공원이라 불렸습니다. 율동공원 안에는 4만 평의 저수지가 있습니다. 이 저수지를 한 바퀴 도는 2.5km의 산책길과 자전거 도로가 있고 저수지 안에는 높이 45m의 번지점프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밖에도 분수와 어린이 놀이터와 잔디 광장과 갈대밭 등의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어서 성남 시민들뿐 아니라 서울에서까지 사람들의 나들이 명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계절 꽃동산과 반려견 놀이터까지 있는 율동공원으로 놀러오세요. 마지막으로 가볼 곳은 한국잡월드입니다. 한국잡월드는 과연 어떤 곳인지 함께 가볼까요?
한국잡월드는 어린이와 청소년이 다양한 직업세계의 정보를 탐색하고 체험할 수 있는 종합 직업체험관입니다. 청소년 체험관과 어린이 체험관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외과 수술실, 경찰서, 환경연구센터, 법원, 건축사 사무실, 과학수사센터, 증권회사, 레스토랑, 녹음 스튜디오, 생명공학연구소 등 매우 다양한 직업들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나에게 꼭 맞는 직업은 무엇일까요? 여러 직업들을 체험하고 진로를 탐색하는 한국잡월드에서 새로운 추억을 쌓아보는 건 어떨까요?
이 밖에도 성남에는 가볼 곳이 정말 많아요. 이렇게 볼거리 즐길거리가 가득한 행복도시 성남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놀러오세요. 시민이 행복한 도시 성남시.